즐거울 땐 코코아를 마셔봐. 지칠 땐 코코아를 마셔봐. 코코아를 마시며 듣는 음악 연주는 최고야.
응원 감사합니다. 뿅!
내가 두렵지 않나?
따뜻하고 달콤한 게 좋아.
무슨 용건이지?
생크림 동물 일족은 처음 본다고? 반가워.
바라보던 때가 생각나요.
들려? 설원의 소리가. 이제 어썸브레드 어디든 갈 수 있어.
이것도 운명일까요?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시끄럽고 정신없어. 근데 재밌어.
쿠키 왕국에서는 블루베리 새가 편지를 전해주는군요. 광장에서는 말이죠. 모범 시민이라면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 않아야겠죠.
내가 앞장선다.
이 모자 말인가요? 제가 아끼는 거예요.
이제 어썸브레드 어디든 갈 수 있어. 내 두 다리로 세상을 여행할 수 있다니 꿈만 같아.
우주 최강은 나야. 시끄럽고 정신없어. 근데 재밌어.
방송의 가장 중요한 건 이 마이크랍니다. 많은 게 여기서부터 시작됐죠.
내 결백을 인정받을 것이오.
마이크가 무겁냐고요? 그럴 리가요.
여길 삽으로 한번 파볼까? 어디 보자. 안경 좀 닦고.
짭짤한 치즈 향도 연기 향도 없는 바람이라니.
세계의 균형을 지키고 있는 쿠키들.
타는 냄새가 난다고? 아마 내 연기일 거다.
그대는 묻고 싶은 거라도 있소?
임무가 주어졌다면 망설일 필요 없지.
향신료 폭풍이 없다고? 그럼 조상들의 마음을 어떻게 느끼지?
내 예언을 믿어보게나.
너무 매워서 혀가 <laughs> 매운 거 잘 못 먹어?
생산적인 대화 부탁드립니다.
내 예언을 믿어보게나. 생각지도 못한 즐거운 일이 일어날 걸세.
앞니 아이싱이 흔들린다고? 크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일이야.
생산적인 대화 부탁드립니다.
떨어진 인형을 본다면 말씀해주세요.
하부!
짐을 불렀느냐? 쿠키 세계에서 가장 풍요로운 왕국. 그곳이 바로 내 왕국이다.
저 혼자서도 충분합니다. 업무 중입니다.
달빛이 등대의 불빛을 지켜줄 거예요.
거기 당신, 내 부탁을 들어줄래요?
너 뭐야? 누구야?
안녕. 피피도 널 만나서 기쁘대.
이번 계절엔 복숭아 만주가 잘 자라겠어요.
당신의 하루를 노래할게요.
옥춘사탕을 드셔보셨사옵니까?
참 달고 맛나옵니다.
나랑 라떼 한잔 할까?
모두의 매일이 달처럼 환하길 기도하옵니다.
가보자구! 못 가는 데까지!
푸른 주스 한 잔? 제가 살게요.
<laughs> 즐거울 땐 코코아를 마셔봐.
잊을 수 없는 추억이 있니? 잊을 수 없는 추억은 별처럼 앞을 밝혀줘.
오늘도 보람찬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Sweet, let's do this!
내 눈을 바라봐. 옳지.
골드치즈 왕국의 쿠키들은 모두 욕심쟁이랍니다.
오, 젤리?
감당할 수 없는 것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다음 연주에도 기대해주세요.
Hey!
우와! 각오는 됐어요. 질 각오까지도.
이봐, 늘 먹던 걸로 한 잔.
오늘도 기사단장하기 좋은 날이군.
행진 대열에 함께 할래요?
어서 오세요.
해야 할 일이라면 눈 딱 감고 하면 되는 거야.
혹시 내 연주를 들으러 왔어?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 팀장 아몬드 맛 쿠키입니다.
내가 재밌는 소문 하나 말해줄까? 진실과 거짓을 구분할 줄은 알아? 거짓말 해본 적 있어? 그럼 우린 이미 만났었다고.
차차호호 화백? 그게 누구죠?
어떤 노래를 불러드릴까요?
너만의 답을 찾는 법을 알게 될 거야.
세인트 릴리.
검을 쓰는 쿠키는 내 단골이지.
저와 함께 마법도시에 놀러가요.
이곳이 세인트 릴리 쿠키가 지키고 싶어했던.
무서워.
내가 앞장선다. 자극이 필요해.
항상 멋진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직 나만을 위해 반짝이는 불빛이 있어.
우리 친구지?
쿠키들아, 너희들의 행복도 곧 끝이다.
검은 가루 전쟁을 되풀이할 순 없다.
곡 작업하기 좋은 조용한 데는 없나?
날개가 없는 쿠키들은 항상 달리는 건가?
무의 빛깔은 없다. 그저 다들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있을 뿐.
이 왕국에도 향신료가 있나? 희미하게 후추 향이 나는데.
여기가 쿠키 왕국인가?
저는 충분히 쉬었습니다.
분위기 좀 바꿔볼까? 소리 질러!
슬플 땐 이 노래를 들어봐.
날 찾아줘서 고마워.
달이 차오르네요.
요즘 쿠키들의 개그는 알아듣기 힘들군.
백면사에 꼭
한번 놀러와. 네
깨끗해져라. 더 아름다워져라.
내 결백을 인정받을 것이오.
너도 나한테 화가 났어?
지금은 안 되겠군요.
물결에 몸을 맡겨봐.
나보다 덩치 큰 쿠키다. 아, 안녕하세요. 나
간만에 쿠키하고 놀아볼까? 내가 바로 전설의 붉은 용이다.
있지, 있지. 쿠키는 왜 그렇게 잘 부서지? 있지, 있지. 그렇게 납작한 다리로 어떻게 뛰어다니는 거야?